당뇨는 우리 생활에서 무척 큰 영향을 끼치는 중요한 건강 문제예요. 하루하루를 건강하게 살아가기 위해서는 당뇨 예방과 관리는 필수적이죠. 최근에는 당뇨를 예방하거나 치료하는 새로운 방법들이 연구되며 많은 진전이 있었어요. 함께 알아보고 식사요법과 생활요법에 대해 자세히 이야기해 볼게요. 샵샵샵 당뇨 예방과 치료의 새로운 방법과 논문. 최근 발표된 한 연구에 따르면 intermittent fasting 간헐적 단식이 당뇨 예방과 관리에 큰 도움이 될 수 있다고 해요. 이 연구는 간헐적 단식이 인슐린 감수성을 높이고 혈당 수치를 안정시킨다는 결과를 보여줬어요. 또 다른 논문은 마이크로바이옴 장내 미생물의 변화가 당뇨에 미치는 영향을 탐구했는데 특정 유익균을 늘리는 것이 혈당 조절에 도움이 될 수 있다고 해요. 샵샵샵 식사요법 1. 저당 지수 음식 선택. 혈당 지수가 낮은 음식을 선택하는 것이 좋아요. 예를 들어 통곡물, 콩류, 채소 등이 있죠. 이런 음식들은 혈당이 천천히 오르며 인슐린의 급격한 분비를 막아줍니다. 2. 규칙적인 식사. 하루 3끼 식사를 일정한 시간에 규칙적으로 하는 것은 매우 중요해요. 특히 아침 식사를 거르지 않는 것이 핵심이죠. 이렇게 하면 혈당이 안정적으로 유지될 수 있어요. 3. 당과 탄수화물 조절. 흰쌀과 설탕 같은 정제 탄수화물 대신 통곡물과 자연의 단맛을 더해보세요. 예를 들어 견과류, 과일 등을 간식으로 섭취하는 거죠. 샵샵샵 생활요법 1. 규칙적인 운동. 하루 최소 30분 이상 가볍게 걷기, 자전거 타기, 수영 등의 유산소 운동을 해보세요. 운동은 인슐린 민감성을 높여주고 혈당 수치를 안정되게 유지해줍니다. 2. 스트레스 관리. 명상, 요가, 심호흡 운동 등 스트레스를 해소할 수 있는 방법들을 찾아보세요. 스트레스가 혈당 수치를 높일 수 있기 때문에 관리가 중요해요. 3. 충분한 수면. 하루 78시간의 충분한 수면을 취하는 것이 당뇨 예방과 관리에 큰 도움이 된다고 해요. 수면 부족은 인슐린 저항성을 높이고 식욕 조절 호르몬에도 영향을 미칠 수 있어요. 샵샵샵 요약 1. 간헐적 단식과 마이크로바이옴에 대해 연구된 새로운 방법들로 당뇨 예방과 관리가 가능해요. 2. 저당 지수 음식을 선택하고 규칙적인 식사를 유지하며 당과 탄수화물을 조절하는 식사요법이 중요해요. 3. 규칙적인 운동, 스트레스 관리 그리고 충분한 수면을 통한 생활요법이 필수예요. 이렇게 5가지의 핵심을 기억한다면 당뇨 예방과 관리에 큰 도움이 될 거예요. 생활 습관을 조금씩 조정해가며 건강한 하루를 만들어 보세요. 우리 삶에서의 작은 변화들이 큰 건강을 책임질 수